안녕하세요. 오늘은 줄자에 대해서 한번 하겠습니다. 줄자가 지금 여기 미리자, 인치자, 그리고 미리와 인치 겸용자가 있습니다. 그런데 이 겸용자는 잘 쓰지 않아요. 그 목조주택 현장에서 많이 쓰는 게 인치자, 그리고 인테리어 현장에서 많이 쓰는 미리자. 이, 이게 지금 타지마에서 나온 줄자인데, 이건 앞뒷면이 이렇게 다 숫자가 인쇄되어 있어서 아주 편하게 쓰기에, 쓰기에 아주 편해요. 앞뒤에 다 이렇게 인쇄가 되어 있어서. 이 줄자 읽는 법, 이 미리, 미리 단위는 전부 다 그 센치로 읽는 게 아니고 전부 다 미리로 읽어줘야 돼요. 자, 이게 사십 센티미터 이렇게 아니고 사백 밀리미터, 일 미터는 백 센티미터 이게 아니고 천 밀리미터, 이런 식으로 미리 단위로 읽어줘야 됩니다. 그리고 이건 인치자, 인치자도 읽는 법을 한번 음, 강의를 해볼게요. 자, 이게 인치자예요. 스탠리에서 나온 십 미터가 넘는 인치자인데, 이거 읽는 법은 한번 설명을 해드리겠습니다. 일단 쉽게 십, 십과 십일 이 사이에서 할게요. 자, 여기 가운데 십과 십일 사이에 여기 half, quarter, eight, 이 십육 분지 일, 이건 일 분지 십육이잖아요. 이건 여기서부터 이제 열, 십육 분지 일, 일 칸인데, 이건 그냥 플러스와 마이너스로 읽어줘요, 현장에서. 자, 그러면은, 자, 여기는 십 인치 하프. 자, 그 다음에 여기는 사분지 일, 아니, 여기는 팔분지 일, 여기는 사분지 일. 자, 이분지 일이 제일 높고, 그 다음에 사분지 일, 사분지 이, 사분지 삼, 그 다음에 팔분지 일, 팔분지 이, 이건 약분이 되죠? 사분지 일로. 그 다음에 팔분지 삼, 팔분지 사, 팔분지 사도 약분이 되고, 그 이제 십육 분지 일, 이, 삼, 사, 이 십육 분지 일은 전부 다 플러스와 마이너스로 읽어요. 자, 여기 이 눈금은 자, 십 인치 플러스, 십 인치 플러스, 여, 여기는 십 인치 마이너스.
자, 여기는 자, 팔, 팔분지 일이죠. 여기는 여기는 사분지 일에 마이너스. 그래서 십 인치 쿼터 마이너 이렇게 읽어요. 여기는 십 인치 사분지 일이니까 쿼터 플러스 어, 이렇게 있고, 그 다음에 이 뒤쪽으로 한번 가볼까요? 자, 여기 이건 사, 쓰리 쿼터죠. 사분지 삼, 사분지 삼 인치. 그러면 여기는 쓰리 쿼터 플러스, 쓰리 쿼터 마이너스 이런, 이런 식으로 읽어줍니다. 그 다음에 여기 끝에 여기는 십일 인치 마이너, 여기는 십일 인치 플러스 이런 식으로. 그래서 십육 분지 이, 일 뭐 이런 건 현장에서 쓰질 않아요. 플러스와 마이너스로 전부 다 대체가 된다는 거. 자, 그 다음에 자를 잴 때 이렇게 걸치고 재는 경우가 있고 여기 밀어서 재는 경우가 있어요. 이 걸침 바깥쪽에서 이렇게 밀고 할 때와 이 걸침 안쪽에서 걸치고 이렇게 재는 경우가 있는데, 이게 움직이잖아요. 어느 만큼 움직이냐? 이 두께만큼 움직이는 거예요. 이걸 걸치고 이렇게 쟀어요. 그러면은 이 걸침, 걸침새 안쪽에서 쟀잖아요. 근데 이게 있어서 이걸 이렇게 밀어주면 이 걸침새 밖에서 재는 거잖아요. 시점이. 그래서 밖에서 할 때는 이게 들어, 들어가주고 나와주고 이 두께만큼 왔다 갔다 하는 거예요. 그래서 이 두께에 대한 오차를 잡는 겁니다. 자, 그 다음에 자의 성능 중에 중요한 거, 직립도. 우리가 혼자 잴 때, 치수를 혼자 잴 때 이렇게 가잖아요. 근데 이게 부러지지 않고 이렇게 톡 부러지지 않고 이렇게 멀리 이걸 뽑을 수 있으면은 아주 좋은 자예요. 보통 이게 이 미터는 넘겨야 좋은 자입니다. 지금 이 점 삼, 이 점 사, 이 점 오, 이 점 오에서 절단 났죠? 이게 이 미터가 넘어가면은 좋은 자로 취급을 해요. 이 미터가 안 되면은 그 혼자 작업하기 힘들어요. 우리가 치수를 잴 때 항상 가로 곱하기 세로 이렇게 표시를 합니다. 자, 이 문 사이즈, 문틀 사이즈를 재는데, 자, 팔백팔십칠, 그 다음에 높이는 천칠백육십이, 이걸 순서 팔백팔십칠 곱하기 천칠백육십이 이렇게 해야지, 천칠백육십이 곱하기 팔백팔십칠 이렇게 하면은 이랑창이 돼요. 가로로 이렇게. 그래서 항상 가로 곱하기 세로 이렇게 치수를 표현해 준다는 거. 자, 여기 높이를 재는 요령을 한번 알려드릴게요. 높이를 잴 때는 자를 먼저 바닥에다, 바닥에다 딱 대고 이걸 올려서 잽니다. 이렇게 알을 먹잖아요. 알을 먹었을 때는 자, 최대한 일 차로 한번 시켜봐요. 그래서 이천칠백오, 이천칠백오 이런, 이런 식으로. 그리고 자질을 할 때는 항상 장갑을 끼세요. 이 자가 날카로워요. 손이 벨 수가 있어요. 그리고 뭐 이걸 멀리 뽑았다가 한 번에 놓으면은 빠른 속도로 올 때 손이 다칠 수도 있고요. 그래서 항상 장갑을 끼고 하는 게 높이를 재는 두 번째 방법. 이 자 높이가 있거든요. 이 자 높이, 그러니까 자를 이렇게 대고 딱 세워놓고 딱 대고 이 안을 읽는 거예요. 거기에다가 이 자 길이가 자마다 다 써 있어요. 그걸 플러스해서 이 길이를 재면 돼요. 또 다른 방법, 그냥 이 눈높이에서 선을 하나 딱 그어요. 그래서 긋고 위에서 칠 수 있고 아래에서 칠 수 있고 이렇게 해서 플러스하면 됩니다. 이렇게 높이를 재는 다양한 방법이 있습니다. 자의 취급상 주의사항에 대해 설명드리겠습니다. 이 그 목공 본드를 바르고 이 자질을 하면은 이 자에 본드가 묻어요. 본드가 묻은 상태로 이렇게 감잖아요. 그러면 이 안에서 이 본드가 굳어가지고 다음에 쓸 수가 없어요. 버려야 돼요. 그래서 자질을 하는데 본드가 튀어나오고 그러면은 항상 이걸 닦아줘야 돼요. 물수건 같은 걸로 닦고 바로 또 마른 수건으로 닦아서 녹슬지 않게 항상 그렇게 관리를 해야 됩니다. 그리고 또 이게 지금 오 점 오 미터라고 써 있잖아요. 이게 왜 오 점 오 미터냐? 모든 자들이 이게 지금 그 스프링 장치로 이게 이렇게 잡아당기면 자동으로 이렇게 들어가요. 이게 이 안에 스프링이 달려 있어서 그래요. 근데 이걸 오 점 오 미터까지 다 뽑아버리면은 이 스프링이 망가지는 경우가 많아요.
망가지거나 이게 이탈해서 아예 그냥 빠지거나, 그래서 자를, 자가 못 쓰는 경우가 생겨요. 그래서 자를 오래 쓰고 싶으면 목공본드 조심해야 돼요. 이거 오 점 오 미터다. 그 다음에 끝에는 오 점 일까지만 가세요. 그 오 점 오까지 가면은 자가 망가집니다. 그거 조심하시면 됩니다. 자에 대한 쓰임, 사용법을 좀 해볼게요. 자, 내가 그 목조주택 이 층에 올라가서 그 자재를 해야 하는데, 이렇게 재하는데 어디 걸침이 하나도 없다. 그냥 이럴 때 이렇게 스피드 스퀘어를 이렇게 딱 대고 이렇게 딱 밀착을 시키고 이렇게 재는 겁니다. 시점부터. 이건 아주 유용하게 많이 써먹어요. 자, 이번에는 이 걸침새 이 구멍이 하나 나 있죠? 이것을 한번 써먹어 볼게요. 이건 어떤 용도냐? 그 걸칠 데가 없다. 근데 치수의 시, 시점에 걸칠 게 아무것도 없다. 그럴 때 이렇게 못을 하나 박고 여기서부터 당기는 겁니다. 딱 잡고 이 구멍을 이 나사에 딱 끼워요. 끼우고 이렇게 당겨서 재는 겁니다. 자, 역시 이 자를 콤파스로 쓰는 걸 한번 해볼게요. 역시 못을 박, 박습니다. 센터예요, 이게. 센터에 못을 박고, 자, 못을 걸쳐요. 못을 걸치고 어디만큼 할 것인가 그걸 딱, 내가 만약에 여기 십 인치, 여기를 그 반지름이 십 인치인 원을 그리겠다. 그러면 이 십 인치를 딱 잡아요. 이렇게 잡고 이 연필심이 십 인치에 딱 걸치게 잡고 이렇게 돌려줍니다. 이게 오반에서 줄여볼게요. 얼마로 줄이냐? 자, 여기를 보니까 한 칠. 자, 칠 인치로 한번 돌려볼게요. 돌려서 따내면 됩니다. 이렇게 콤파스로 쓸 수 있다는 거.
자, 지금 이게 석고보드예요. 이 자를 가지고 석고보드 재단이 가능합니다. 자, 연필로 하는 거하고 칼을 가지고 직접 재단하는 거 두 가지를 한번 해볼게요. 자, 여기에서 이 끝에 연필을 댑니다. 자, 이십 센티미터 딱 이렇게 이십 센티미터를 딱 대요. 검지와 엄지를 이용해서 이십 센티미터 딱 여기 딱 맞게, 그리고 꽉 쥐어줘요. 그리고 끝에, 이 끝에 맞춰서 당깁니다. 당기고, 자, 이십 센티미터. 그 다음에 한번 칼로 한번 재단을 해볼게요. 이건 언제 많이 써먹냐면은 우리가 석고보드 투핀을 치잖아요. 원핀은 전부 다 이런 식으로 해서 빨리 치는 게 제일 중요합니다. 자, 이십 딱 대고 칼 이 끝에 딱 대, 대거든요. 대고 그대로 당겨주세요. 이렇게 하고 이렇게 석고보드 재단까지도 가능합니다. 이렇게 줄자의 다양한 활용을 봤는데요. 이 줄자만 잘 써도 어디 가서 아, 실력 좋은 목수구나 이런 소리 들을 겁니다. 그리고 목수뿐만이 아니라 내가 디아이와이 인테리어를 셀프로 한다. 근데 역시 인테리어를 셀프로 한다면은 역시 기본은 이 자질부터 시작되지 않는가 싶습니다. 이 자질도 하다 보면은 그 많이 늘어요. 그리고 그 인치자 읽는 법, 이건 그 목조주택 현장에 만약에 일하러 가실 거면은 꼭 숙지를 하고 가시기 바랍니다. 현장에서 막상 이걸 딱 접하고 버벅거리면 제, 제, 제 몇 년 차야? 이래요. 깎어. <laughs> 일단 깎, 깎, 깎임을 당합니다. 아니면 쫓겨나거나. 그래서 꼭 숙지를 하고 가시기 바랍니다. 자, 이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